왜 마음이 아파? <laughs> 우리, 우리 집사님이 참 그 좋은, 좋은 그 강점이 있으세요. 이게 뭐냐면은, 나 좀 메말랐나 봐. <laughs> 저는 이렇게 딱 읽을 때 그냥 스토리로 읽히고 그냥 문자적으로 읽히는데 이거를 막 그 감정이입이 되면서 읽, 읽히신다는 거는 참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오늘 그건데요. 오늘 주제가 하나님께서 마음을 여실 때인데 집사님 마음이 참, 마음이 가난해지고 성령님이 집사님 마음을 참 부드럽게 만드신 것 같습니다. 예, 그게 하나님 은혜죠. 그게. 예, 하나님 은혜입니다. 그게. 오늘 설교 제목은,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께서 마음을 여실 때입니다. 아, 저, 제가 감기는 안 걸렸는데, 좀 이렇게. <laughs> 네. 하나님께서 마음을 여실 때. 예, 사람의 마음은 죄성으로 인해서 굉장히 자기중심적입니다. 자기중심적이지 않은 사람이 한 명도 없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악하다고 했기 때문에 의인은 없다고 했거든요. 특별히 상처와 두려움, 죄책감이 사람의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 때 이게 누군가를 용서하거나 이렇게 사랑하거나 화해하는 일은 참으로 어려운 과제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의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는 분이시며 사람이 스스로 열지 못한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그 변화의 과정을 보여줍니다. 요셉과 형제들의 갈등은 단순한 가족의 문제가 아니라 회개와 용서, 중보와 환대, 그리고 회복을 향한 하나님의 손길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영화 같은 스토리입니다. 예, 첫 번째 소주제입니다. 닫힌 마음을 여시는, 닫힌 마음을 여는 하나님의 방법, 가뭄과 궁핍. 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형제들의 마음을 여시고 그들을 회개케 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요셉의 마-, 야곱의, 아버지 야곱의 마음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이 기근, 예, 가뭄이라는 어, 척박한 외적 환경을 사용하십니다. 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야곱이 이르되 내 마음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예.
장자 르우벤은 자신의 두 아들의 목숨을 담보로 베냐민을 데려가게 해달라고 부탁했지만 야곱은 저번 주에 읽었던 창세기 사십이 장, 그죠? 삼십팔 절에서 분명하게 막내 아들 베냐민만큼은 데려갈 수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가뭄이 아주 심해지고 양식이 다 떨어져 가니까 진짜 모든 가족이 죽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더 이상, 어, 야곱이죠. 야곱이 더 이상 인간적인 고집으로 버틸 수 없는 지경에 이릅니다. 그리고 그들의 완강했던 아버지 야곱조차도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예. 포기했죠, 포기했어. 예. 근데 이제 어느 정도로 지치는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예, 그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차가 있는 것이 아니고 기껏해야 나귀, 아까 성경에서 나귀였죠? 예, 낙타나 중동지방이니까 낙타나 이제 나귀를 탔어야 했을 것인데, 또는 이제 도보로 이동했을 것이죠. 그죠? 뭐 나귀나 낙타나 뭐 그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 않잖아요. 우리 영화를 봐도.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에서 이집트의 거리는 대략 육백십삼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네, 물론 이제 그 정확한 거리는 아닙니다. 다만 이제 서울에서 부산 거리가 고속도로 기준으로 이제 사백삼십일 킬로미터 정도라고 하니까 서울 부산 거리에 일 점 사 배 정도 하는 거리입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도보로 이동하는 시간은 이제 휴식하고 잠도 자야 되니까 밥 먹고 이런 거 다 고려하면은 약 삼십오 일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뭐 나귀를 탔으니까 뭐 한 오 일 정도는 앞당길 수 있었겠죠. 하여튼, 하여튼 도보로는 삼십오 일. 그럼 이제 거리가 일 점 사 배였으니까 삼십오 일에다 일 점 사 일을 곱해봤더니 한 오십 일 정도 되더라고요. 사십구 일이니까. 이게 편도로 사십구 일이면은 아까 창세기 사십삼 장 십 절에서 두 번 왔다 갔다 했다고 하니까 왕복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십구 일에 사를 곱하면은 한 백구십육 일 정도? 예. 이게 백구십육 일이면 엄청나게 긴 시간이에요. 예. 예, 대략 이제 삼십 일로 나누면은 육 개월 정도로 볼 수 있는데 거의 반년 이상을 지체한 것입니다. 야곱이 정말로 <laughs> 베냐민을 보내지 않으려고 했던 그의 마음을 저희가 한번 이렇게 수차적으로 확인해 보자라는 의미로 한번 적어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소중했던 베냐민, 막내 아들 베냐민마저도 결국 이 심한 기근의 상황에서 이제 모두 굶어 죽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요셉 다음으로 가장 소중했던 막내 아들 베냐민을 이제 보낼 수밖에 없는 거죠. 다 죽게 생겼으니까. 어차피 죽을 거면은 그냥 <laughs> 보내버리지.
이런 거 보면은 아버지가, 아버지란 존재가 소중하게 여기는 이 아들의 목숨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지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베냐민이 죽을 수 있다라는 위험을 감수하고 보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배울 수 있는 것이 야곱이 베냐민을 그렇게 소중히 여기듯 성부 하나님도 성자 하나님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셨겠어요? 근데 그 아들마저 십자가의 죽음에 내주신 것이 연결되어서 생각되었습니다. 여러분, 내 자녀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죽일 수 있으신가요? 네, 안 되잖아요. 네. 이 아들을 죽음으로 내어준다는 것은 성경에서 말해주니까 그냥 아, 그런갑다 하지, 실제 내 자녀를 벌레보다 못한 지렁이를 위해 죽도록 내버려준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사실 인간이 피조물이거든요. 그잖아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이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를 지옥에 보내지 않기 위해서 말입니다. 이건 오늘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또 오늘 부활 주일이기도 하니까. 그죠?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돌이키시기 위해 때로는 인간의 관점에서 매우 환경, 어려운 환경을 허락하시고 더 이상 어찌할 수 없고 다른 대안이 없이 하나님을, 하나님, 이거 하나님입니다. 예. 하나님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막다른 골목으로 인도하시기도 하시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참고로 오늘 소요리 문답 주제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laughs> 예, 꼭 보시고요. 오후에. 예. 이 또한 인간의 짧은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이고 어, 경륜인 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거 보면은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그 깨닫게 하는 마음도 사실 우리가 갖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먼저. 이게 엄청난 겁니다. 예, 엄청 복받으신 겁니다. 지금 혹시 여러분의 인생이 심각한 기근과 가뭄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의 어떠한 부분이 기근과 가뭄입니까? 건강입니까? 재산입니까? 직장입니까? 사업입니까? 학, 학업입니까? 뭐 이런 것들에서 혹시 뭔가 인간적으로 잘 안 풀리고 무엇인가 꽉 막힌 상황이 있습니까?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말이죠. 인생에서 돈이 잘 벌리고 뭔가 막 순적하게 막 흘러갈 때는 하나님을 잘 찾지 않는 것이 우리 인간의 죄성입니다. 우리의 건강, 재산, 직업, 사업, 학업 등 우리 삶의 환경 가운데 무엇인가 가뭄과 기근이 있을 때 희한하게 우리가 너무 힘들고 우리 스스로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환경이 있으면 그게 하나님이 찾아지고 하나님께 간구하게 됩니다. 이게 죄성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님을 찾는 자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은 내가 잘 먹고 잘 살 때 하나님을 계속 찾는 자녀가 되면은 하나님이 인생의 가뭄과 기근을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지만 하나님을 안 찾으니까 그의 자녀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찾아올 수 있도록 때로는 가뭄과 기근도 허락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때로 기근 같은 어떤 가뭄 같은 인생의 고난을 무조건 피해야 할 고통으로만 여깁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것이 우리 마음을 깨트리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는 기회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건강을 회복하고 재산이 다시 늘어나고 직장이 구해지고 사업이 살아나고 공부가 잘 될 때 이 가뭄과 기근의 교훈을 잊지 마시고 뭐가 잘 될 때 하나님을 찾으셔야 가뭄과 기근이 안 온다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잘 될 때나 힘들 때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는 신앙 훈련이 평소에 되어 있어야 그게 할 수 있어요. 예, 평소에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삶이 어려울 때 더욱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에 따라 살겠다고 다짐해야 합니다. 그 얘기는 거꾸로 내 삶이 잘 풀려나갈 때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따라 살겠다라고 다짐해야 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라고 기근과, 기근과 가뭄도 허락하셨는데 기근과 가뭄에 짓눌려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따르는 일을 포기하고 다시 세상적인 삶으로 돌아가는 것은 스스로 멸망하는 삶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예. 그리스도인은 불신자와 다릅니다. 불신자는 가난과 기근이 왔을 때 자신들의 인간적인 삶의 방식으로 삽니다. 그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아직 모르기 때문에 그냥 죄성에 따라 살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이기 때문에 어떠한 환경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따라야 하는데 그 계명을 따르지 않고 이전에 불신자의 삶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그의 인생 결말은 결국 멸망일 뿐입니다.
지금 당장 힘들다고 기근과 가뭄을 피하는 데만 급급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는 신앙훈련의 기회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예.